케이비오리그가 천만 관중 시대를 다시 노리고 있는 가운데 구단들이 기존 야구 팬들은 물론 동심까지 다 잡을 기세입니다. 다가오는 오월 가정의 달을 앞두고 인기 캐릭터와의 협업 이벤트 소식을 잇따라 공개했는데요. 먼저 기아 타이거즈, 어린이들에게 어마어마하게 인기 있는 캐치 티니핑과의 협업을 진행했어요. 기아는 유니폼을 비롯해 키링, 가방 등 무려 십칠 종에 이르는 협업 상품을 출시할 예정이라는데요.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 곳곳에서도 티니핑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월 이일부터 한 달 동안은 티니핑 포토존과 에어벌룬이 설치되고요. 어린이날까지는 기아 선수들이 티니핑 유니폼을 직접 입을 예정이라고 해요. 롯데 자이언츠는 전 세계적으로 삼십 년 가까이 사랑받고 있는 포켓몬과 손을 잡았습니다. 포켓몬의 대표적인 캐릭터 피카츄를 중심으로 의류와 응원용품, 기념 아이템을 선보이는데요. 관중석 분위기를 끌어올린 이 피카츄 머리띠부터 머플러까지 정말 귀엽죠. 앞서 엘지 트윈스는 지난달 초 인기 일러스트레이터 작가의 캐릭터 브랜드 최고심과 협업해 유니폼을 출시했었는데요. 삼성 라이온즈도 이미 에버랜드의 바오 패밀리와 손을 잡고 다양한 굿즈를 선보이고 있어요. 이런 캐릭터와의 콜라보가 올해 처음은 아닙니다. 지난해에도 두산은 인기 캐릭터 망그러진 곰을 활용했고요. 엘지는 뽀로로에 나오는 캐릭터 잔망 루피와 네이버 웹툰 마루는 강주와 함께 다양한 굿즈를 내놓기도 했죠. 에스에스지는 라인프렌즈, 롯데는 짱구와 협업 상품을 선보였는데요. 이런 협업은 음식으로도 번지고 있습니다. 크보빵이 대표적인데요. 삼립이 롯데를 제외한 아홉 개 구단별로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출시 열흘 만에 삼백만 봉이 판매되기도 했어요. 롯데는 계열사가 제빵 사업을 한다는 이유로 경쟁사가 만든 크보빵에 참여하지 않았는데요. 롯데 구단의 거인빵을 다음 달에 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젊은 팬층과 가족 단위 관객을 겨냥한 구단의 다양한 협업 덕분에 케이비오 리그 경기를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 야구 좋아하시나요? 어느 팀 응원하세요? 일사에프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